2024년 11월 26일 일용화 양식 말씀 열1기상 4장 1절에서 34절, 요절 30절 제목 평화와 지혜의 왕 솔로몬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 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오렛과 아히아는 서기관이요, 아힐롯의 아들 여호사바은 사관이요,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다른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리야는 지방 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부슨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아이살은 국내 대신이요, 압다의 아들 아돈이람은 노동감독관이더라. 솔로몬이 또온 이스라엘의 열두 지방 관장을 두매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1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에는 베눌리오, 마가스와 사할빈과 벳세메스와엘론베다나에는 벤데게리오, 아루포세는 베네세시니, 소고와 헤베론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나밧돌 높은 땅온 지방에는 베나비나다비니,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다하낙과 무기또와 이스라엘 아래 사르단가에 있는 벳산온 땅은 아힐루세 아들 바하나가 맡았으니, 벳산에서부터 아벨 모울라에 이르고 용남 바깥까지 미쳤으며, 길르앗 라모세는 벤게베리니. 그는 길르앗에 있는 문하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 땅의 성벽과 높이장 있는 6 0 개의 큰 성읍을 주관하였으며, 마하나임에는 이또의 아들 아히나답이요, 납달리에는 아히마아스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아셀과 아로세는 후세의 아들 바하나요, 이사가레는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반이요 베냐민에는 엘라의 아들 시무이요 아모리 사람의 왕 시웅과 바산왕 오게나라 길라 땅에는 우리의 아들 개벨이니 그 땅에서는 그한 사람만 지방 관장이 되었더라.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에 모래같이 많게 됨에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30구르요, 굵은 밀가루가 60구르요, 살진 소가 10마리요, 초장의 소가 20마리요, 양이 100마리이며 그 외에 수사승과 노루와 암사승과 살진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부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사만 이오 마병이 만 이천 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꼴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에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애당과 마홀의 아들 해망과 갈골과 다르다 보다 나으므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원 삼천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솔로몬은 왕이 되어 고관들과 지방 관리들을 세우며 국가 조직을 정비했습니다. 솔로몬이 통치할 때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에 모래같이 많았습니다. 유브라데 강에서 애굽 지경까지 광활한 땅이 솔로몬의 것이었고 그 안에 속한 모든 나라들이 조공을 바쳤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의 성취로서 이뤄진 일입니다. 솔로몬이 다스릴 때는 나라와 민족 사이에 평화가 있었고 백성들은 모두 풍요와 평안을 누렸습니다. 이런 평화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평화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평화의 근원이십니다. 신자가 누리는 가장 큰 특권 중 하나는 소용돌이와 같은 세상 속에서도 평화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넓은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에 솔로몬은 당대 모든 지혜자보다 뛰어난 지혜를 가졌고 그 명성이 모든 나라에 전해졌습니다. 그는 자먼 3천가지를 말하고 1천다섯 편의 노래를 지었습니다. 백향목으로부터 시작해서 우슬초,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이르기까지 해박한 지식을 갖추었습니다. 수 많은 나라 사람이 솔로몬의 이런 지혜를 듣기 위해 나왔습니다. 지혜의 왕 솔로몬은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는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리스도를 배우고 본받을 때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얻어 세상에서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적용, 지혜를 사모합니까? 한마디, 지혜의 왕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